근데 야, 뭐가 없잖아. <laughs> 아니, 잠깐만. 야. 반갑습니다. 평범한 사람들 티본입니다. 오늘의 시승차 아우디 A5 Sportback 40 TDI입니다. 일단 이 A5 차량, 아우디에서 2007년부터 생산한 중형 쿠페 차량입니다. 시기적으로 보면 지금 판매하고 있는 차량은 2세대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지금 한국 시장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한국 시장에는 2020년 6월부터 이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을 판매 중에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세단 베이스 스포츠 쿠페형 타입의 기준을 제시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예전 같은 경우는 세단 베이스 스포츠 쿠페다 이렇게 하면 기본이 되는 세단을 가지고 와서 소위 말해 2열 쪽 도어를 삭제시키고 그리고 크기를 약간 줄이는 이런 타입으로 진행을 했었는데, 초창기 1세대 A5 같은 경우는 A4 차량을 기준으로 했지만 전고를 살짝 낮추고 그리고 전장을 좀 길게 이렇게 해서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런 방식이 당시 이제 스포츠 쿠페 차량에 대한 기준을 제시하지 않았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A5 차량의 경쟁 차종을 좀 볼까요? 벤츠 C 클래스 쿠페, 그리고 BMW 4 시리즈, Infiniti Q60, 그리고 Lexus RC, 그리고 국내 차량 가격 차이가 좀 있긴 하지만 그래도 기아 스팅어 이렇게 좀 꼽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 쿠페형 스타일의 차량이 한국 시장에는 그렇게 인기가 많은 차량은 아닙니다. 작년 판매량만 봐도 스팅어 차량을 제외하고 판매량을 보면 상당히 저조합니다. 그래서 한국 시장에는 그렇게 인기 있는 차종은 아니에요. 제가 예전에 소유했던 BMW 428i 차량, 사실 그 차량도 제가 처음에 구입해서 한 2년 정도를 가지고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당시에 이렇게 도로 주행해봐도 거의 이제 같은 차를 보기가 힘들 정도로, 오히려 이제 도로 지나다니다가 4 시리즈 차량 보면은 반가울 정도로 그랬던 기분이 나요. 그래서 차량 판매가 그렇게 좋지는 않은 차량입니다, 이 그레이드 자체가. 그래서 지금 현재 시승하고 있는 이 A5 차량의 판매 가격, 이 차량의 공식 모델명, 이것도 굉장히 깁니다. A5 Sportback 40 TDI 콰트로 프리미엄 이렇게 표기를 해놨는데, 실질적으로 공식 판매 가격은 6,522만 원입니다. 이렇게 되면 기존의 A4 차량, 뭐 시승한 차는 40TFSI 모델이긴 하지만 A4 모델도 40TDI 모델이 있거든요. 그러면 가격 차이가 A4보다는 한 450만 원 정도가 더 비쌉니다. 가격이 그렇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시승하고 있는 A5 차량에 들어가 있는 powertrain, 일단 엔진은 2.0L 직렬 4기통 디젤 터보 직분사 엔진, 변속기는 7단 S트로닉 변속기가 매칭이 되어 있습니다. 최고 출력 190마력, 최대 토크 40.8kgfm의 스펙을 가지고 있고요. 여기에 공차 중량은 1.7톤 수준이고 복합연비는 13.5km 리터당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의 대략적인 스펙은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과속방지턱 구간으로 들어왔고요. 차량의 서스펜션 구조, 전륜 후륜 multi-link 타입의 구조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구성만 보면 기존에 시승했던 A4랑 A6 차량이랑 동일한 구성이에요. 근데 조금 다른 게 있습니다. 아무래도 차량 그레이드를 생각해서 A4랑 비교를 해보면 A4는 그래도 이 부드러움을 기초로 한 단단함, 이렇게 표현을 할까요? A6랑 동일한 느낌이긴 했지만 이렇게 넘어가 보면 기존에 시승했던 A4랑 A6 차량이랑은 다릅니다. 확실하게 다른데, 일단 첫 번째로는 이 노면에서 들어오는 충격이 어느 정도 이 운전자까지 전달이 됩니다. 그리고 단단하게 잡아주는 느낌이 나요. 여기도 이렇게 단단하게 잡아주는 느낌이 좀 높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는 부드러움을 기초로 한 단단함이라면 이 A5 40TDI 모델 같은 경우는 단단함을 기초로 한 약간의 부드러움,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확실한 건 기존에 탔던 차량들이랑은 이 승차감 자체가 다릅니다. 굉장히 좀 단단하게 받아주는 스타일이에요. 또 하나의 특징이라고 하면은 방음천이 일단 잘 돼 있어서 평상시에는 이 2.0L 디젤 엔진의 이 결결거리는 소리가 잘 들어오진 않습니다. 차가 워낙 조용하다 보니까 이 상태에서 악셀레다를 이렇게 살짝살짝 밟으면 그 디젤 엔진의 그 특유한 소리가 나옵니다. 걸걸대는 소리가 조금씩 들어오긴 합니다. 그건 좀 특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거 말고는 기본적인 차량 세팅은 단단하기 때문에 진짜 스포츠 쿠페처럼, 사실 이 느낌은 예전에 제가 소유했던 BMW 4 시리즈랑 느낌이 비슷합니다. 사실 요 세팅이 <laughs> 승차감적으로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대신에 달릴 때는 약간의 그 긴장감을 주기 때문에 재밌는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달리기를 좋아하신다 하시면 이 A5의 차량 세팅이 맞을 것 같아요. 승차감보다는 약간의 단단함을 주는 편이라 여기도 한번 볼까요? 여기서 드라이브 모드를 다이나믹으로 놓고 수동으로 빼서 돌고, 오, 잘 받아줘요. 여기도 좀 격하게 넘어가 보면 톡톡톡 받아줘요. 그래서 종합적으로 평가를 하자면 단단함을 기초로 한 약간의 부드러움이 있는 서스펜션 세팅, 이렇게 좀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이런 차들이 달리기 할 때 참 재밌거든요. 이 노면에서 이 받아오는 충격도 어느 정도 다 그렇게 받아주기 때문에 달리기 할 땐 약간의 이 운전자를 긴장시켜주고 이런 느낌이 참 좋습니다. 예. 그래서 성향을 아예 딱 이렇게 분리를 해 놓은 것 같아요. 추후에 이제 A7 차량도 시승을 해보겠지만 요 쿠페형 라인들 상당히 좀 재미있을 것 같아요. 차량 기본 컨셉만 보면. 실내 옵션을 좀 설명을 드려볼까요? 일단 이 보이는 계기판, 아우디에서 항상 쓰고 있는 계기판인데 12.3인치 Virtual Cockpit Plus라는 계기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계기판 스타일로만 보면 A4 차량이랑 구성이 똑같습니다. 기존에 탔던 Q8이나 A6 같은 경우는 온도 게이지랑 연료 게이지, 그리고 이제 경고등 디스플레이 창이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 디스플레이 창에서 통합적으로 표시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구성은 A4 차량이랑 똑같습니다. 스티어링 휠 좌측에는 헤드라이트, 안개등, 이렇게 해서 이 램프류 등을 조작할 수 있는 이 다이얼 스위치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사실 요거는 기존의 A4 차량이랑 동일한데 그레이드가 좀 높은 Q8이나 A6 같은 경우는 이 버튼 형식으로 심플하게 되어 있어요. 네, 그게 좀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렇고 여기 하단에 수납함 들어가 있네요. 저번에도 설명드렸지만 이 작은 수납함 깊이감은 좀 있는 편이라서 핸드폰이나 지갑 넣을 때 굉장히 편합니다. 스티어링의 사이즈는 지난번 A4 차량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요. 일단은 틸트랑 telescopic 기능은 수동으로 제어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칼럼 보니까 Adaptive Cruise Assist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레인 어시스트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구성을 그렇고요. 이 센터 fascia에 보이는 디스플레이 약 10인치의 디스플레이 적용이 되어 있고, 기존의 아우디 차량에서 항상 쓰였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다른 부분, 기존의 Q8이나 A6 차량이랑은 좀 다른 건, 이건 A4랑 공통인 사항인데 기존에는 이 햅틱 피드백이라 해서 약간의 압력이 가했을 때 이렇게 조작이 되는 그런 타입이었는데 지금은 순수하게 터치로 되더라고요. 이게 설정이 별도로 있는 건지는 저도 아직 <laughs> 확인을 안 해봤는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터치 방식으로 돼 있어요. 인레이는 지금 피아노 블랙 인레이가 쓰여져 있고, 이거는 대시보드랑 도어 트림 그리고 이 센터 콘솔 라인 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약간 피아노 블랙이라고 명칭을 해놨는데 약간 하이 글로시 패널 같은 방식이라 깨끗하면 이쁜데 오염에는 좀 취약합니다. 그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하단에 보이시는 공조기, 지금 3존 타입 공조기 컨트롤이 들어가 있고요. 뭐 이것도 A4랑 똑같습니다. 온도 게이지는 여기 다이얼 안에 디스플레이를 넣어놨고 이 버튼을 움직여서 이런 식으로 조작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버튼에도 터치가 들어가 있어요. 구성면에서는 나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기존에 A6나 Q8 차량 걸 보고 이 차를 보니까 조금 간소한 느낌이 드는 건 사실이네요. 이 에어컨 컨트롤 하단부에는 이제 드라이브 모드, stop and go 기능, 주차 관련 이 버튼들이 마련이 돼 있고요. 사실 곳곳에 빈 게 있어서 조금은 아쉽긴 한데 기존의 A4 차량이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밑에 12V 파워 아울렛이랑 USB 포트가 하나 들어가 있는데, 직전에 A6 차량이 좀 다른 건 저 안쪽에 있는 거는 USB A 타입입니다. 약간 그레이드가 높은 Q8이나 A6 같은 경우는 C 타입 포트만 들어가 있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나는데 이 차는 A4랑 똑같이 A 타입 USB 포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엔진 스타트 버튼 마련되어 있고요. 컵 홀더 두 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 수납함 <laughs> 이거 A4에서도 봤던 수납함인데, 뭐 수납함이 있으면 뭐 이렇게 뭐 놓기는 좋은데 이게 사이즈가 굉장히 애매해요. 핸드폰도 꽉 안 찹니다. <laughs> 그래서 뭐 수납함 있으면 좋으니까 뭐 근데 수납함 있고요. 하단에 이제 전자식 변속기, 그리고 그 밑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랑 오토 홀드 버튼 이렇게 마련이 돼 있어요. 그리고 지난번이랑 똑같은데 여기 작은 수납함은 아니고 수납함인가요 이게? <laughs> 근데 여기에는 보통 키를 넣으니까 딱 들어가더라고요. 굳이 <laughs> 이렇게 돼 있고, 그 위에는 MMI 컨트롤러는 빠졌지만 이 볼륨 키 다이얼은 살려놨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이제 센터 콘솔이 들어가 있는데 이 콘솔 자체는 차량 사이즈에 비하면 크기는 그냥 무난한 수준인데 깊이감이 조금 낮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여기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 때문에 높이 자체가 좀 많이 아쉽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이 돼요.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것처럼 선루프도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직전에 A6랑 다른 거, 이건 A4랑 비슷한 구성인데 이 가운데 송풍구 라인이 연장이 되어 있어요. 요거는 A4랑 똑같아요. 여기에는 따로 바람이 나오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이건 그냥 디자인입니다. A6는 여기가 막혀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일단 대략적인 1열의 실내 옵션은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A5 Sportback 40 TDI 모델 한번 가속감 테스트를 한번 진행해 볼까요? 일단 드라이브 모드는 다이나믹으로 변경을 하고요. 이 전자식 변속기는 우측으로 밀면 수동 제어가 가능합니다. 이 상태에서 패드를 이용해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풀악셀. 오호! 변속은 따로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자동으로 변속이 되네요. 한 5000rpm 안 되는 구간에서 자동으로 변속이 됩니다. 오우, 야, 이거 속도가 우와, 우와, 씨. 일단 가속 부분 같은 경우는 2.0L 디젤 엔진 치고 굉장히 시원한 가속력을 보여줍니다. 오, 이거는 세팅을 정말 <laughs> 스포츠 드라이빙을 하게끔 만들어 놓은 차인 것 같아요. 가속 방지턱 구간에서 설명을 드렸지만 어느 정도 서스펜션에서 좀 받아주기 때문에 이 스포츠 드라이빙 이게 <laughs> 약간의 재미를 줍니다. 그게 좀 특징이라고 할 수 있고요. 기존 A4랑 A6 모델이랑은 확실하게 차이가 있어요. 기존 차량들은 풀악셀 전개를 했을 경우에 굉장히 부드럽게 이 드라이빙의 재미보다는 정말 편안하게 속도가 이렇게 올라가는 타입이라면, 이 친구는 정말 스포츠 드라이빙을 하는 것처럼 속도가 이렇게 게이지 올라갈수록 이 속도감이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체감 속도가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2.0L 디젤 엔진 치고는. 그리고 이거 좀 특이한 세팅이기도 한데 굉장히 민첩하게 움직이는 게 느껴집니다. 이 드라이빙, 이 핸들을 조향을 할 때도 여기도 이런 식으로 치고 들어갈 때 굉장히 민첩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가속감 부분에서는 그래도 만족스럽습니다. 디젤 엔진 치고는. 여기서 브레이크. 희한하네요. <laughs> 브레이크는 그러니까 다시 해볼까? 이거 여기서 브레이크. 일단 가속감 같은 경우는 아까 고속주행 잠깐 해봤지만 2.0L 디젤 치고도 굉장히 체감적으로 좋은 이 가속력을 보여줘요. 거기에다가 서스펜션 세팅도 약간은 단단하게 세팅이 돼 있어서 이 드라이빙 할 때의 재미는 있는 편이에요. 제동 부분은 좀 이따 외관 찍을 때 한번 타이어 쪽을 한번 확인을 해보겠지만 기존 A4, A6, Q8 그 차량보다는 제동 시스템이 조금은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기존에 제가 브레이킹 했던 걸 좀 기억해 보면 타이어가 미끌려지진 않았거든요. 보통 앞쪽에서 ABS랑 이 브레이크 제동력으로 차량을 세우는 이런 기분이 들었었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풀 브레이킹을 전개를 했을 때 타이어가 skid음이 날 정도로 조금은 밀려나서 나가는 기분이 있습니다. 그게 좀 차이가 있어요. 하지만 이 브레이크 성능은 기존에 저희가 시승했던 아우디 차량들에 비해서 떨어진다는 얘기지 일반적으로 국내 차량이랑은 차원이 좀 다릅니다. 근데 브레이크는 좀 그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히려 A4랑 A6 브레이크가 더 잘 들었던 것 같아요. 이 정도로 이 스키듬이 날 정도는 아니었는데, 뭐 일단 이렇게 해서 주행씬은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외관씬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면부 보시면 기존의 A4 차량이랑 굉장히 흡사합니다. 사실 실제로 보면 거의 똑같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는 매트릭스 LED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LED 주간 주행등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전장을 제외한 전폭이랑 전고 부분이 A4 차량이랑 똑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이따 후면 쪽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전면 쪽에서 주는 느낌은 기존의 A4 차량이랑 동일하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좀 차이점, 기존 직전 세대와 좀 차이점은 아마 그릴 형상인 것 같은데, 전 세대 모델은 이 크롬 라인이 가로형 크롬 라인이 들어가서 그게 좀 부각이 됐었는데, 지금 현 세대의 라인은 그 크롬 라인이 사라지고 일반 검정 라인으로 그릴이 적용됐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일단 측면 쪽 보시면 보이시는 휠 타이어는 255mm의 19인치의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는 브리지스톤의 포텐자 001 타이어가 지금 적용이 되어 있는데, 사실 이 차량의 powertrain 성능만 보면 좀 과하지 않은 휠 타이어 사이즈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차라리 18인치로 좀 줄이고 타이어 폭은 한 235mm로 줄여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휠 같은 경우는 5 twin arm 스타일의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보면 기존에 시승했던 A6 차량보다는 휠이 훨씬 이쁩니다. 사실 제가 예전에 이 A5 차량 계열 쪽에서 RS5 1세대 휠이 정말 이뻤는데 이 휠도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휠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측면 휀다 쪽에 S라인 배지가 들어가 있는데 이 차량도 S라인 익스테리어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보시는 것처럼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는 직전에 A4랑 A6 차량에서도 마찬가지지만 크기는 조금 작은 느낌이 듭니다. 대신에 안쪽에 사각지대 경보 장치가 활발하게 <laughs> 정말 알려주기 때문에 뭐 그 부분을 좀 감안하면 그냥 무난한 수준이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똑바로 앉으면 무릎 공간은 지금 주먹 2개 이상 정도 들어가고요.
움직이는데 지장이 없을 정도로 그런 공간은 나오네요. 그러니까 머리가 키가 크신 분들은 머리가 닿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거는 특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2열에도 열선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기본으로 3단계까지 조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12V power outlet, USB A 타입으로 포트가 두 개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 charge only라고 써져 있네요. 충전용 포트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Armrest는 지난번 A4랑 A6 차량에서도 쭉 설명을 드렸지만 기본적으로 폭은 좀 넓은 편입니다. 근데 야, 뭐가 없잖아. <laughs> 아니, 잠깐만. 야, 후면 좌석을 위한 컵 홀더는 따로 마련이 되어 있진 않네요. 야, 이거 왜 없냐? 아, 요거는 조금 아쉽네요. 컵 홀더는 따로 마련이 되어 있진 않습니다. 뭐 착좌감은 사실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에요. 아까 설명드렸지만 이렇게 똑바로 앉으면 머리가 닿고 약간 키가 작으신 분들은 딱 앉을 수 있는 사이즈인 것 같아요. 이거 예전에 제가 소유했던 428i 차량이랑 공간은 비슷한 것 같네요. 그 친구도 똑바로 앉으면 머리가 닿았거든요. 이렇게 뒤로 빼서 앉으면 그러면은 이 엉덩이랑 이 시트 뒤쪽에 공간이 생겨서 약간은 불편할 것 같아요. 뭐 일단 후면 쪽 보시면 기본적으로 LED tail light 그리고 dynamic turn signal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지금 보이시는 지금 듀얼 배기 시스템으로 보여지는데 사실은 이 운전좌석 쪽에만 배기구가 뚫려 있습니다. 이쪽은 그냥 막혀 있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이 부분은 조금 아쉽습니다. 굳이 뚫어놨으면 양쪽으로 배기구를 뚫어놓으면 더 이쁘지 않을까 싶은데 요건 개인적으로 좀 아쉽네요. 뭐 일단 기본적인 트렁크 용량은 465리터 정도 나옵니다. 거기에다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뒷유리 전체가 트렁크로 오픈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2열 시트를 폴딩할 경우에는 넉넉한 트렁크 공간이 나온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에는 따로 파워 아울렛이나 USB 포트는 따로 마련되어 있지는 않네요. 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아우디 A5 스포트백 40 TDI 모델을 시승을 해봤습니다. 전체적으로 종합평가를 하자면 단단한 서스펜션을 기초로 해서 이 가속력 부분에서는 되게 재밌는 드라이빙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한 가지 좀 아쉬운 거는 제동력 부분에서는 지금까지 A4, A6 차량 시승을 해봤지만 기본 시스템은 여태까지 시승했던 국내 차량보다는 성능은 좋은데 일전에 시승했던 A4랑 A6보다는 조금은 부족하지 않았나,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은 요 세팅이면 그 위에 S5나 RS5 모델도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추후에 어차피 다 시승을 해보겠지만 현재 이 A5 40 TDI 모델도 이 스포츠 드라이빙에서는 상당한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은 아우디의 중형 쿠페 A5 차량을 시승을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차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끝!